건이 폐지된대.
언제?
폐... 근데 공휴일은 안 된다고 하니까.
주말도 안 받는다며.
어, 주말 안 받고. 그래서 오늘이랑 내일까지만 이렇게 나간다고.
그러면은 비슷할 것 같아.
아무튼 괜- 그냥 상, 괜찮을 것 같은데? 시간당 계산이랑? 뭐 어쩔 수 없지 지금. 그냥 사전 정산하고 나가야지, 나갈 때. 어. 맛이 없어?
여보가 안 좋아하는 스타일이야. 산미가 강해.
<laughs> 진짜 왜 저래? <laughs> 왜 이렇게 늦게 왔어?
아, 너무 일찍 온 건 맞다, 니네들.
무슨 인천가? 인천가 무슨 제주 나 두 시간 전에 온 사람 처음.
우리 저희 항상 일찍 와가지고.
우리는 항상 일찍 일찍 다니는 스타일이야.
아니 근데 두 시간 좀 너무 심하지 않니? 어?
너는 좀 일찍 일찍 다녀. 어, 가. 이따 만나.
오빠 남자야지.
응. <laughs> 미친, 미친. 아, 미쳤나.
대박이다. 제주.
감사합니다. 에프 십일 찾아야 돼요. 다 살아서. 어. 뒤에다 트렁크, 다 트렁크에다 넣고 와.
어, 그거 같은데?
됐네, 됐네. 자.
오케이.
이거 타고.
아, 봉골레.
봉골레 하나 시킬까?
봉골레 좋아.
가봐, 매.
하나만 시켜야 되는 거야?
아, 두 개 시켜야지.
그래서 파스타 두 개잖아.
오일 하나에. 그 오일 하나에. 진짜 얼마 만에 먹는 저녁이지? 나 좀 저녁 진짜 일주일도 넘었지.
저녁 진짜 오랜만인데?
뭐야? 나 그거 나 얼마나 입 터지지 말라고 이런 것까지.
아니, 탄수화물 억제해야 돼.
그래, 오미자는 빨간색이었어.
오미자는 나중에 해야 뭐 이거는 아니야. 입 터짐 막아주는 거야. 왜 이렇게 뭐를 많이 넣었어?
아직 제주도 온 느낌 안 나.
나도 지금 해와 온 것 같아.
해와요?
어.
아직 비행기 타는 게 실감이 안 나.
음, 아니 리조또.
이거 리조또.
아우.
피자랑 리조또.
예.
먹으면 입맛 똑같아.
음, 이거 아마트리.
음.
잘 먹겠습니다.
엄마한테 비행기에서 십계명 얘기했는데.
뭐? 십계명이 뭐야?
그 여행 갔을 때 엄마들 불평불만하잖아. 짜다고 금지. 이거 얼마냐 금지. 뭔지 알지?
간간하다, 약간.
음. 음. 어, 피자 맛있겠다.
음.
음.
게살 맛 나.
맛있어?
어, 이거 진짜 맛있다. 먹어봐.
입 터지는데?
일하면
음. 음. 야, 졸라 맛있다.
진짜 맛있어?
제주도 여행 첫 스타트 잘 끊었어.
맛있어요?
어, 다 좋았어, 다 좋았어.
맛있 타이밍?
음. 졸려요. 자러 가자 이제.
미친 거 아니야?
아홉, 아홉 시야.
이제 시작이라고. 아, 제주도를 잘못 왔어.
왜 따라왔어?
전방에 과속 방.
가서 일찍이 자. 일찍이 자고 내일 일찍 시작해야 내일 할 게 많아요.
아, 정말.
내일 하루가 길어.
감기약이 거의 수면제네. 감기약 가져오기 잘했다.
오, 슬리퍼 아마 여기 있을걸?
슬리퍼가 없나?
그냥 정말 딱 잠자기 좋은.
음.
어머, 쟤 왜 저러고 와. 어머, 쟤 왜 저러고 미친 것 같아, 진짜.
아까 그
가자, 이제.
맛있어요?
왜 외국인들이 많아?
엄청 많아, 외국인들. 다 외국인이야.
맛있죠? 맛있죠?
오빠도 해줘.
맛있죠? 오.
따라가느냐고 죽겠네.
자자자, 옆에 한번 보시고, 네, 오, 한번 쏘시고, 주의해주시고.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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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좋아요, 바로 다 막아보겠다는 의지로.
그러니까 키 여기다 놓고 우리 지하로 내려가면 돼 이제. 제주도 이틀날
의, 부자.
여덟 시 오픈이야. 아, 생선 비린내. 오. 오.
동파.
약쟁이들의
우와.
간장게장 맛있다고 하더라고 아진이가. 여기 아진이 추천이야.
아, 여기 아직 있는
어, 사월 말에 갔다 왔다고. 어.
어.
장어다 맛있겠다.
오, 맛있겠다.
와,
가만히 있어.
그게 감은 거야? 아, 진짜.
웃겨가지고.
못 잔다는 애 맞아?
다르지 않을걸? 아니 아니 가다 보면은.
가자. Let's go, let's go.
잘 나오네.
그때 여름에 진짜 더웠는데.
그래?
우리 팔월이었으니까.
날씨가 딱 선선하네.
진짜 딱이야. 좋네. 돌하르방 코 잡으면 아들 낳는데. 난 안 잡아.
엄마 안 잡는데.
와, 근데 엄마 초록색이 팝 핑크 괜찮다. 진짜 사진 잘 받아.
아, 짱하다 이거.
다음엔 나도 핑크로, 핑크로 입어야겠어.
나 다 알고 가져왔지.
얘기 좀 해주지.
그니까.
그래. 나 있.
케이크는 여기 제주에만 있는 거. 이거 이러고 이거. 귀여운데?
제주에서만 만날 수 있는 거래.
너무 귀여운데? 제주 펜 세트. 이것도 너무 귀엽다, 그치?
어.
좋아요.
오, 예쁘다.
장난 아니다잉, 그치?
맛있다. 이거 땅콩 맛있어? 그냥 땅콩?
음!
음.
제주에서 못 먹는 거 다 먹고 가네.
진짜 많다, 여기는.
음.
제주도라 그런가?
음.
수박도 제주도에서만 나오는 것만 먹고 가야 되는 거야, 원래.
알아. 근데 왜 흑돼지를 안 먹고 그거 먹으러 간 거야? 흑돼지 털 싫어해.
음.
뭔지 알겠어.
나도 싫어, 그거.
겨드랑이 털 같잖아. 아!
나 뭔지 알아.
이건
그치? 나는 식, 식욕 떨어져서 잘 못 먹어.
음, 딱 박혀 있잖아. 어.
흑돼지는. 달라.
먹고 나니까 <laughs>
아까도 갈치를 다 먹고 나서 야 짜다.
느끼하지 않아?
어.
느끼해.
느끼하다. 빨리 돗갈비에다가.
짜다. 어, 나 지금 이제 고기 땡겨.
칼칼, 칼칼한 거 들어갔으면 좋겠다.
그치? 파김치에다가.
김치 좀 시- 작작 먹어라. 작작 먹으라고. 누구를 위한 거야.
나. 나를 위해서.
형부도 생각해줘라.
오. 야, 객실 하나가 준비가 안 돼가지고. 왜? 오, 아, 여기구나.
여기야.
거기잖아, 막 킹더랜드.
어, 맞아, 맞아.
어.
킹다랜드, 킹다랜드.
어, 오, 대박.
너무 예쁘지?
어.
감자튀김인가?
오.
<laughs> 뭐야, 이거.
오,
이쁘다. 야, 밑에서 보는 것도 이쁘다. 우리 짐 가지고 오시네.
괜찮은데?
갑니다요.
갑니다. 따라라랑.
키 꽂아줘.
오, 오, 좋다.
소파가 있네?
오, 깔끔하다.
오.
근데
아직 방이 준비가 안 돼가지고.
자라라라,
대박.
여기 주차장 보이는 데네.
자라라라. 호텔 이뻐.
음, 호텔이 진짜 예쁘다. 엘리베이터 타고 오는데 진짜 예뻤어. 그치?
역시. 야, 역시 드라마에서 보다가 우리가 오니까 나 신기하다.
음. 드라마에서 보다가
어, 유라가 타니까 그럼 내가 탔잖아, 같이. 타고 올라왔잖아.
드라마 너무 빠졌다.
레이체크아웃 되면 몇 시까지 있으시는 거야?
바로.
고기 찍어 드시는 소스예요.
네.
두 그릇 다 뜨거우니까 조심하세요.
네. 네. 맛있어?
이게 뭔 맛이 뭐지?
불맛?
약간 풍미가 더 있어.
장난 아니지.
먹어요. 먹어요. 얼른 먹어요. 왜?
왜 그러니?
뭐라고?
올 때마다 진짜 따봉이야. 하나, 둘, 셋! 오. 어?
잘 나와.
오. 체온 조절 시. 왜 지치셨어?
엄청 했다, 수영.
그러니까 수영 엄청 했어.
어.
미친 듯이 했어.
와.
어떠셨나요?
아! 아! 달달한 치킨 후라이드 맛.
어떻게 하셨어? 오늘 몇 시에 일어났어?
뭐 여섯 시.
헉, 왜 이렇게 일찍 일어났어?
응아하고 몸 좀 지졌지.
아, 나는 아침에 뭔가 헬스장 가, 꼭 가야겠다는 생각이 드는 거야. 그래서 일찍 깨졌어.
오빠, 오빠 때문에 깬 거 아니었지?
오빠 때문에 깬 건 아니고. 나도 눈...
나 물소리가 좀 크더라. 바로 먹으러 갈까요?
어, 바로 드시면 됩니다. 네? 오빠 맛있어?
맛있어.
카메라를 들고 올걸.
맛있어? 맛있어?
그냥 그렇더라고.
뭐가?
거기에 미비에 사람이 모아서 먹고 왔는데.
응. 응. 싫다. 비 오는데.
일 박 더 연장해?
응. 일 박 더 연장해줘.
그래?
신라호텔 로얄 스위트 있던데 사백만 원.
아니, 그건 안 되지.
그러네. 이거 향, 향 집에다가 방향제로 두고 싶긴 하다. 엉덩이를 떼게 하는구나.
아, 그래도 비가 오는데 어떻게 스케줄은 다 짰네, 대충.
다 했어.
음.
맛있어.
음.
저희 빈실 디저트 티로 제공되는 블루베리 루이보스 두 잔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나쁘지 않은데.
어, 괜찮은데?
음, 향 좋다. 음.
내가 그거 하나 알려줄까?
뭐?
변준한테 아는 척 하지 마.
아, 나 진짜 열받네.
변준호도 나한테 말한 거 아니야.
헉!
둘 다 뒤진 거야?
쭉 들어가자. 아, 진짜. 다행히 저기 줄 서는 데인데 보여주고 들어가면 되는 것 같아, 그치? 저 위에 애플망고야? 저 애플망고야?
저 망고인가?
파파야.
아, 파파야? 오. 네가 더 무서워. 끝이네. 아, 아, 하나도 안 했나 봐. 엔진오일 등 지금.
엔진 오일이 왜 그게 왜 뜨냐? 그걸 엔진 오일을 자주 갈아주는 게 아닌데.
그니까.
키로 어느 정도 뛰면은 그냥 갈아주는 건데.
갈아야 되는데. 지금 총체적 난국이만 총체적 난국이야, 지금. 거기 아니에요. 위로 올라가야 돼요. 야, 근데 여기 비가 안 와서 다행이다.
그니까.
아, 진짜.
괜찮았어요?
우리가
국물 색깔이, 아, 이게 뭐라고 해야
들었어, 뭐라고?
흔들면 나온대.
아. 맛있어?
음. 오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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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침 중에 최고네 최고 오늘 메뉴 중에.
오. 오.
아, 오늘 김치 진짜 맵다.
그래? 음.
양이 엄청 많네. 차량 번호 언니.
전화해봤어. 네 명 자리 있대.
마지막 제주도다. 다시 짠하자 이거. 짠. 제주도 마지막 밤 짠. 와, 맛있다. 아, 맛있네. 먹어봐. 치즈에 젓갈 올라간 거. 새우깡이 제일 맛있네. 와.
치즈죠.
<laughs> 표정 진짜.
제발.
먹어 빨리.
어, 나 갑자기 먹기 싫어졌어. 왜?
아니, 먹어. 괜찮아. 괜찮아. 치즈랑 먹으니까 괜찮아.
비 너무 많이 온다. 어머, 강풍 불어.
찐욕이라고.
진짜. 너 이것 봐.